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16일 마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한 이슈가 또 하나 있어서 HLB 유상증자 점검을 하겠습니다. 한동안 무상증자에 대해서 제가 좀 코멘트를 했죠. 유상증자는 자본금의 변화, 즉 주식의 어떤 숫자의 변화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투자자들에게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HLB가 무상증자를 한다고 했을 때 현재 액면가 500원 곱하기 총 주식수 몇 주죠? 1억 600만 주인가요? 예, 1억 600만 주의 자본금이 그동안 쌓였던 유보금이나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면서 주식을 두 주로 늘리는, 그러면서 43,000원이던 주식을 21,500원대로 바꾸는 뭐 그런 일종의 어떤 변화, 어떤 나중에 뭐 자본 잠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미리 자본금을 확대해 나가는 그런 일종의 과정이지, 실질적으로 무상증자가 주가가 뭐 10배 올라가고 2배 올라가고 막 이렇게 되는 눈에 보이는 착시 효과, 4만 원에 옛날에 봤는데 2만 원이네? 2만 원이면 싼 건가? 뭐 이렇게 착시 효과를 불러일으키면서 투기적인 행패로 지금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유상증자에 대해서 조금 점검을 좀 해드릴게요. 자, 유상증자를 하는 이유는 조금 무상증자와 다릅니다. 유상증자는 이제 돈이 들어가는 증자죠. 주식이 우리가 이제 재무제표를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이 재무제표상에서 자본금 항목, 여기서 우리가 지금 회사의 현금, 자본이 이제 부족한 상태인 거죠. 이익잉여금이 없으니까요. 지금 보시면 영업으로 인한 현금 활동 흐름이 마이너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순 손실이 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계속 비용만 발생하는 회사입니다. 이익이 발생하지 않는 회사죠. 투자로 인해서 계속 비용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실적으로 이 회사가 내년을 또 내후년을 뭔가 사업을 하려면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뭐 개발도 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계속 돈이 들어가는데 이익 창출이 없다 보니까 그 돈을 재원을 마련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하는 게 바로 이 유상증자인 것이죠. 이게 바이오 기업이 가장 돈을 끌어올 수 있는, 투자를 유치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안 좋은 방법입니다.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좋은 방법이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안 좋은 방법을 채택한 겁니다. 지금 HLB의 대주주를 보면, 근데 과거에 좀 더 안 좋았던 케이스는 이 진양곤 회장이 참여를 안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2년 전에. 그렇죠? 뭐 자기 자금이 없다. 이번에도 또 이제 상장을 했는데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저도 좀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지금 긴급 점검을 하는 겁니다. 분명히 2년 전에도 했는데 그동안 HLB가 많이 유상증자를 했는데 그 돈을 다 어떻게 했냐 그러면 그 재원은 벌써 2년 만에 다 썼느냐? 아닙니다. 얘들 조금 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이제 이 합병을 많이 했어요. 예, 뭐 HLB 글로벌 테라퓨틱스, 노터스 자꾸 인수를 했어요. HLB에서 이 회사를 또 인수를 했습니다. 노터스 돈을 자꾸 인수를 하는데 쓴 거거든요. M&A 합병하는데 왜 그럴까요? 왜 분명히 유상증자를 하는 첫 번째 목적은 뭐 오늘도 얘기 나왔지만 리보세라닙 뭐 pre-NDA 신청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엉뚱한 데 돈을 쓰고 있습니다. 노터스 테라퓨틱스 왜 인수하죠 도대체? 지금 HLB의 리보세라닙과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HLB 제약 인수한 거 오케이 좋아요. 나중에 생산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미리 HLB 제약을 CGMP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뭐 도움이 된다. 예, 오케이 도움 됩니다. 근데 왜 HLB 테라피틱스는 왜 인수했으며 노터스는 왜 인수했을까요? 예, 전혀 지금 당면 과제인 HLB가 가야 될 리보세라닙을 NDA, FDA 승인시키는데 큰 도움이 안 되거든요. 예. 돈을 엉뚱한 데 쓰고 또 유상증자를 했다는 게 이게 저는 좀 회사의 경영진들이 굉장히 좀 지금 뭔가 좀 포인트를 좀 잘못 잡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재무제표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굉장히 좋지 않거든요. 재무제표가 계속 적자인 건 뭐 불가피하겠죠. 앞으로도 계속 적자이겠죠. 중간중간 뭐 흑자가 한번 나왔던 적이 있는데 이제 그걸 계속 유지할 정도의 수준으로 매출이 나오거나 하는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도 매출이 나오긴 했고 뭐 일시적으로 2021년 9월에 당기순이익 흑자를 찍긴 했으나 이 당기순이익 흑자가 영업이익 흑자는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영업이익으로 흑자를 내는 기업은 아닙니다. 영업을 해서 매출을 해서 물건을 팔아서 마진을 남겨서 전혀 없죠. 예, 전혀 없습니다. 이게 가장 그 HLB가 가지고 있는 큰 문제인 거죠. 제가 얘기 드리는 일반 제약사들이 뭐 예를 들어서 한미약품이 HLB의 리보세라닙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 케이스가 굉장히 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HLB가 리보세라닙을 가지고 있는 거, 예, 처음부터 리보세라닙을 가지고 가게 된 것도 예, 이 HLB라는 회사가 처음부터 제약회사가 아니었었거든요. 예, 그렇죠? 이걸 샀기 때문에 지금도 뭐 약이 뭐 지금 좋다는 얘기는 계속 학회 학술지에서 좋다라는 얘기는 하지만 그 좋은 것과 FDA 승인되는 것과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FDA가 승인을 계속 안 해주고 있는 부분, pre-NDA에서 지금 좋은 성과가 안 나왔던 부분, 예, 여러 가지 뭐 지금 분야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저도 지금 책을 읽고 있는 게 뭐 이런 케이스가 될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 코로나 백신이라는 그 약도 실질적으로 코로나 백신을 만들려고 만들었던 약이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연구 개발하던 면역 항체 뭐 이런 그쪽으로 하다가 선에서 접목시켜서 우연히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예. 돌발적으로 나왔는데 미국에서 정부에서 뭐 글로벌 제약사에서 이제 이걸로 승인해주고 FDA 승인해주고 유럽에서 승인해주니까 약이 돼버린 거지만 실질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었죠. 예. 그 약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면 그게 FDA에서 승인해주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결과인데, 그거보다 더 큰 명제인 코로나로 인해서 사망하는 거를 줄이자, 경제활동으로 인해서 전 인류가 망하는 거를 막자, 그 대의적인 차원에서 약이 나온 거지 실질적으로 그 외의 약들은 인정을 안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문제는 어떤 약이든 뭐 항암제든 뭐 에이즈 치료제든 모든 약들이 FDA에서 다 걸리는 이유가 걔네들이 그 유효성이라든지 뭐 효과라든지 아니면 뭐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퍼펙트하게 통과하지 못하면 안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제약사라든지 수많은 바이오 기업이 결국 성공하지 못하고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이제 바로 그런 이유죠. 그런 과정에 있는 중입니다. 뭐 전혀 이 회사가 지금 확정적으로 무엇이 FDA에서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지금 뭐 몇 프로라고 얘기할 수도 없을 정도로 지금 뭐 알 수가 없는 그런 국면이죠. 그런 과정에서 지금 계속 유상증자를 하는데, 문제는 그 유상증자를 하는 거는 좋은데 그 했던 과정에서 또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고, 또 지금도 보시면 시설자금, 운영자금, 채무상환자금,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이 왜 자꾸 타법인을 증권을 취득하는지 저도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거의 그러면 뭐 문어발식으로 회사를 늘려놓고 뭐 그 번 돈으로 뭐 HLB를 뭐 이익금으로 HLB의 리보세라닙을 나중에 뭐 성장시키려고 한다 하면 저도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테라퓨틱스나 노터스에서 번 돈으로 지금 유상증자 안 해야 되는데, 노터스에서 번 돈을 뭐 지금 이걸 연결 재무제표를 잡아서 그러면 유상증자 안 했어야 되는데 좀 하거든요. 테라퓨틱스는 또 적자 기업을 또 샀어요. 예. 저는 좀 이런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HLB 글로벌 뭐 계속 적자입니다. HLB 제약 뭐 이건 돈 안 되는 회사고요. 또 이것도 뭐 748억, 130, HLB는 원래 적자였고요. HLB 생명과학 원래 적자였고요. 뭐 답이 없는 거죠. 계속 적자 회사 세트로 이제 회사 규모는 커지죠. 비용은 많이 나가죠. 그러니까 이제 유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지금 2분기 HLB 생명과학 2분기 237억도 뭐죠? 이거는 사채 전환. 아, 여기 있네요. 예, 47억 적자 지속이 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회사가 살기 위해서는 돈을 융통해야 되는데, 뭐 돈을 융통하는 방법은 뭐가 있겠나요? 첫 번째, 방금 이제 얘기했던 사채도 있는데, 이게 뭐 사채를 발행한 건가요? 취득을 한 거네요. 아니, 취득 결정이고요. 이 전환사채도 발행할 수 있습니다. 예, 뭐 주식으로 전환해주는 사채라 CB, BW, 뭐 warrant를 줘서 주식으로 전환할 수도 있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고, 뭐 그래서 이자를 주면서 돈을 땡겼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 유상증자는 왜 제가 제일 나쁘다라고 얘기하냐면, 사채는 원금을 갚아줘야 됩니다. 회사에서. 맞죠? 이 돈을 벌어서 돈을 갚아줘야 되는 부분이죠. 내 돈이 아닌 거죠. 근데 유상증자는 내 돈이에요. 회사 돈입니다. 그러니까 주주의 피를 빨아먹는 거죠. 주주한테 빨대 꼽는 거거든요. 쉽게 간단하게 얘기해서 너 주주지, 너 우리 회사 투자했지. 투자했는데 투자 더 해입니다. 대신에 그러면 너 나한테 투자를 더 하는 대신에 내가 주식을 좀 싸게 줄게. 그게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 주식을 더 많이 갖게 해줄게. 이런 과정인 거죠. 대신에 할인율은 뭐 몇 프로냐 얼마냐 이거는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정하는데, 일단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 할인율이 더 이제 나중에 가격이 더 떨어지겠죠. 현재 예정 발행 가격은 34,000원이지만 실적으로 보통 이게 주가가 좀 더 떨어지면 뭐 2만 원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또 뭐 유상증자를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참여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난 이미 HLB에 몰빵했고 나 지금 신용 빚더미 앉아가지고 샀는데 여기서 돈을 더 내라고? 미친놈. 이제 그런 사람들이 생기거든요. 갑자기 열받아서 손절하는 사람도 있고요. 나가는 사람도 있고요. 진짜 참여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난번에는 대주주도 안 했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그거 이제 실권주를 줍줍해서 또 나중에 뭐 싸게 해서 또 주가 올리고, 뭐 작전의 일환으로서 사용하는 것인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전반적으로 지금 이 1년에 이 유상증자의 활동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많은 지금 바이오 기업들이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꾸려나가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지금 HLB가 지금 굉장히 반복적으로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는 것은 옳지는 않습니다. 훌륭한 행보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 돈을 사용하는 출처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밝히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지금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이 적자의 폭이 지금 작년에도 그렇고 이 뭐 1,000억씩 이렇게 적자를 찍어대면 매년 뭐 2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 수준인 거거든요. 그러면 2021년에 1,000억 적자, 올해 1,000억 적자, 내년에 1,000억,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적자는? 벌써 지금 3분기에 200억 적자, 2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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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0억, 800억. 기본적으로 800억에서 1000억 정도 적자를 찍으면, 이런 식으로 찍으면 그냥 뭐 그냥 비용만 계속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연구비, 뭐 직원들 월급, 뭐 사장 월급, 뭐 자기는 남의 돈 가지고 장사하면서 리보세라닙 하나 가지고 계속 월급 받으면서 살고 있는 거죠. 이사진들, 임원진들. 이건 도덕적 해이입니다. 이거는. 그렇죠. 그러고 나서는 엉뚱한 회사 사가지고 주식으로 또 뭐 모르죠. 뭐 노터스 주가가 지금 엄청나게 폭등했는데 여기서 무슨 작전이 있었는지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노터스로 돈을 벌었으면, 회사 돈으로 해서 돈을 벌었다면 그러면 유상증자를 하지를 말든지. 근데 유상증자까지 또 했거든요. 그럼 이걸로 큰 돈을 번 건 아니고 누군가가 모종의 정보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HLB는 나중에 뭐 모르겠습니다. 뭐 나중에 뭐 신라젠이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신라젠도 정권과 굉장히 연루가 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HLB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저는 투자 주의까지는 아니죠. 이걸 뭐 주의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라기 그 단계까지 가기에는 아직 제가 뭐 섣부르게 판단하기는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분명히 뭐 관리 종목이라든지 뭐 지금 이 거래소나 코스닥에서 규정적으로 정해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 규정을 벗어난 건, 법적으로 벗어난 건 없거든요. 그렇죠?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이 보시면 PCL 같은 주의 환기 종목이 이렇게 지정이 되는 그런 수준에까지 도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주의를 주기는 좀 그렇고, 그냥 대신에 유의는 하자. 조심은 합시다. 이 얘기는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게 뭐 갑자기 어떻게 어떤 식으로 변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일련의 행동들이 과거에도 상장 기업들이 상장 폐지되기 전에 있었던 수많은 일들이 뭐가 있나요? 일단 적자 연속. 근데 지금 바이오 기업은 뭐 아무리 적자를 많이 하더라도 계속 연속 적자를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보호를 해주고 있는 거죠. 너네들이 적자를 내고 있지만 비록 그래도 계속 투자를 하고 연구개발을 하기 때문에 상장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건 유예를 해주는 겁니다. 그 부분을 제외. 두 번째가 이제 회사 이름 바뀌는 거죠. 근데 HLB는 한글에서 지금 영어로 표기를 바꾼 거지 회사 이름이 바뀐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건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대표이사가 바뀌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예. 대신에 이제 유상증자 자금을 자꾸 끌어들이는 거는 좋지는 않다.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자금을 쓰는 데 있어서 정말 그 가장 핵심적인 사업 리보세라닙을 FDA 승인하는 데 쓰지 않고 엉뚱한데 자꾸 합병하는데 인수하는데 썼다.
그 부분은 좀 또 유의해야 될 거고. 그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해서 회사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고 재무구조를 더 좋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 과정이 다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또 유상증자를 했다. 이 점은 좀 조심해야 되겠다. 우리가 이 회사를 바라보는 시각을 좋게 보면 안 되겠다. 예. 그래서 저도 계속 체크를 하면서 셀트리온과 HLB를 꾸준히 점검하고 있는데 이번 점검 시간에는 부정적인 의견이 더 크다. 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투자하고 있으신 분들이야 뭐 그거는 본인 판단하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무조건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위험하다 이런 수준은 아니고요. 뭐 신규로 투자를 한다거나 너무 비중이 크거나 아니면 빚으로 투자한다거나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이 내가 HLB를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 뭐 그거는 본인이 판단했을 때 크기 때문에 투자를 했겠죠. 근데 그걸 벗어나서 내가 이걸로 인해서 손해를 봤을 때 얻을 수 있는 그 문제, 어떤 피해를 감안해서 최소한 내 인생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피해를 보면 안 된다. 즉 몰빵 투자라든지 신용 투자라든지 담보대출, 뭐 주식이든 뭐 집이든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한다든지 요런 행동은 참가해달라. 왜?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 바이오 기업은 확률적으로 일반 기업들보다 잘못될 수 있는 확률이 2배, 3배 높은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도 크겠죠. High risk high return이겠죠. 잘 됐을 때는 수익이 크겠지만 잘못됐을 경우에는 너무 피해가 막심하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인생을 걸고 내 인생을 다 걸고 지금 HLB나 이런 기업에 몰빵을 하거나 뭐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목숨을 걸고 투자를 하는 일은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저의 가장 큰 당부이고요. 예. 그리고 일련 행동들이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우량 기업들의 행보는 아닌 건 확실하다. 예. 그런 거는 좀 보시고, 예, 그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징후들이 뭐 나중에 잘못된 현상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예. 잘 모르기 때문에 나는 몰랐으니까 뭐 봐주세요. 다음에 뭐 잘못됐을 때 내 돈 돌려주세요. 이런 게 안 통하는 곳이죠. 여기는 프로의 시장입니다. 예, 아마추어들이 몰랐다고 해서 봐주는 곳이 아닙니다. 누가 사라고 했으니까 누구 유튜버가 아이고 뭐 HLB 인생을 걸고 사야 됩니다. 맨날 사야 됩니다. 맨날 사야 됩니다 하는 사람이 있죠. 예, 그런 막무가내 투자는 절대 근절해야 됩니다. 그거는 정말 위험한 발상이죠. 예, 무조건 사. 돈만 생기면 사라. 10년을 보면 된다.
터무니없는 얘기죠. 예. 바이오 기업이 약이 안 나왔을 때 어떻게 최종적으로 하는지에 대한 위험, 리스크에 대해서는 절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본인이 다 책임지는 거죠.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고 그냥 유튜브 접어버리고 연락 안 하면 됩니다. 얼굴도 안 보이죠. 누군지도 모릅니다. 예, 만날 수도 없어요. 집이 어딘지도 몰라요. 그럼 찾아가서 그 사람 붙잡고 손해배상 청구하면 법원에서 그 사람 편을 들어줍니다. 여러분 편을 들어주잖아요. 왜? 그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말한 거지 최종적으로 투자 판단은 본인이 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클릭해서 한 거지 여러분 돈이 버는 거지. 돈은 그래서 그 사람 말이 맞으면 여러분이 1억 투자해서 2억 되는 거 2억은 본인 돈이잖아요. 근데 왜 1억의 돈에 대해서 상장 폐지돼서 사라진 돈에서 돌려달라는 거죠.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법원에서 여러분 편을 들지 않고 그 사람 편을 들어줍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제가 HLB가 지금 안 좋다 해서 절대 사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하더라도 여러분이 저 사람 말 듣고 안 샀는데 HLB가 2배 됐어. 그러면 2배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하면 제가 해줍니까? 안 해주죠. 예. 마찬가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 듣고 주식의 최종적인 판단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모든 계산은 자기 계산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든 주식, 모든 투자 상품은 본인 계산으로 이루어지는 게 정답. 근데 뭐 사기를 쳐서 뭐 예를 들어서 문서를 조작해서 제가 HLB는 무조건 100%가 상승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사시고 저에게 대신에 투자금의 뭐 10%를 미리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게 나중에 2배 됐을 때 여러분은 뭐 행복해지실 겁니다. 제가 약속해 드릴게요. 완전히 사기 문서를 작성해서 여러분을 사기를 칠 목적으로 그렇게 이제 기만 행위를 해서 뭐 한다면, 그러면 이제 그건 사기꾼이 되는 거죠. 그거는 주식 투자 손실에 대해서 형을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사기로 인해서 형을 사는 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 대신 사기범, 잡범으로 해가지고 이제 나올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그렇게 우리가 눈 뜨고 코가 베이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요. HLB를 떠나서 모든 기업은 항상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됩니다. 꼭 HLB 때문에 지금 유상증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앞으로 많은 바이오 기업들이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경기는 안 좋죠. 돈은 안 들어오죠. 금리는 높죠. 그러니까 뭐 이러면 여기서 CB나 BW나 회사채를 발행하기엔 부담스럽죠. 그러면 만만한 게 주주들입니다. 그럼 주주들한테 주주 주머니 터는 거죠. 유상증자 좀 하겠습니다. 주식 좀 싸게 드릴게요. 그럼 뭐 싸게 하면 뭐 싸게 받아봤자 뭐 주가 떨어져 있어 더 떨어지는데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계속 여러분 돈 그냥 빨대를 꽂으면서 5년 10년 하다가 야 이거 약이 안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상장 폐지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뭐 10년 내내 유상증자에서 돈 갖다 바쳤는데 주식은 계속 뭔가 수익이 마이너스가 난 상태로 계속 유지되다가 결국에는 빈털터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인생도 털리고 돈도 털리고 몸도 건강도 털리고 다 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런 이제 바이오 기업이라든지 하이 리스크 기업은 비중이 조금 내가 발 뻗고 잘 수 있는 정도, 배우자가 걱정 안 할 정도로 조금만 하시고 나머지는 고배당주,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 그 투자한 기업이 주가가 상승해서 2배, 3배 수익 나는 그런 안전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재물을 설계를 하시는 게 답이다. 얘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